오늘 본문 신명기 이십일 장부터 이제 이십육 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일반 생활, 사회생활과 관련된 내용으로 그 가운데 몇 가지 이제 대표적인 사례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나열을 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대하여 교훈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십일 장 전체에는 다섯 가지 사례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절을 보시면 범인은 알지 알 수 없는 살인사건이 일어난 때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지금 우리하고 비슷한 상황이 아니죠. 어, 사람들이 사는 곳과 떨어진 곳이에요. 사람들이 사는 곳 이렇게 어, 고대 시대에는 몰려 있잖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다 어디를 가나 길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들에 시체가 엎드려 피살되었다. 그냥 뭐 동물에게 찢긴 것이 아니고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죽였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살인사건이 일어나는데 범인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사례는 십일 절을 보시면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전쟁 가운데 이제 포로가 생겼는데 그 포로들 가운데, 전쟁 포로들 가운데 자기의 마음이 연연하여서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서 아내를 삼고자 하는 때, 그때에 관한 메시지이고, 또 세 번째는요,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뒀어요. 하나는 사랑받고 하나는 미워. 그러니까 아내를 둘 둬도 된다 이 말이 아니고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상황에 맞춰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더 사랑하고 하나는 덜 사랑할 것 아닙니까? 근데 둘 다 이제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그 미움받는 아들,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아니고 내가 별로 안 사랑하는 아들, 내가 별로 안 사랑하는 그 아내에게서 난 아들이 장자가 되었을 때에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장자권과 자기의 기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랑받는 아들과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과 자기가 사랑하지 않는 아들, 이들에게 장자권을 넘기는 것과 관련된 메시지. 그리고 또 하나는 네 번째는요, 십팔 절을 보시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을 때, 부모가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고 완악하고 패역하여서 부모의 권위 순종하지 않는 그런 아들이 있을 때에 관한 이야기고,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았거든 이라고 말하면서 어, 처형된 범죄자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다섯 가지 사례가 우리에게 제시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이 다섯 가지 사례들을 쭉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어, 둘로 나눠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다섯 가지 대표적인 뭐 사례들을 이렇게 나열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지침들을 주는 것은 결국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원리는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영적인 원리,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먼저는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 살인사건이 일어나는데 범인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 하니까 이 절을 보니까요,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범인을 알 수 없어요. 그러면 너희 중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들의 원근, 그러니까 그 사건이 일어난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 어느 성읍과 가장 가까운 곳, 그러니까 가까운 성읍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확률이, 거기 있는 사람이 그것을 저질렀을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 아닙니까? 그러니까 먼저는 범인을 알 수 없지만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재판장들과 장로들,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들 원근을 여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딘지 그렇게 알아보고, 그리고 삼 절을 보면요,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이 범인을 알 수 없는, 범인을 알 수 없는 이 범죄에 대하여서 누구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있는 사람들 전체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공동체 전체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살인사건, 이 죄에 대하여서 이 죄가 일어난 곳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딘지를 알아보고 그 성읍 공동체 전체에 책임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생각하기, 그게 어떻게 우리의 책임이냐? 두 사람의 사이가 좋지 않았겠죠. 그리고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겠죠. 어떤 부모의 책임도 있을 것이고 사회가 그것을 책임지지 않은 그런 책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범죄에 대하여 공동체 전체가 책임이 있다고, 공동체 전체에 지금 죄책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부터 팔 절까지도 보시면요, 그래서 그 공동체에 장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도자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을 것이다. 그 공동체에게 책임이 있고 그 공동체의 지도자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지도자는 어떻게 해요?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공동체 안에 있는 이 죄를 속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누군가의 범죄는 공동체 전체와 그리고 그 공동체 지도자에게 책임이 있고, 그래서 그들 모두에게는 죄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죄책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어떻게 해요? 그들의 죄를 속죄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나라에서 무차별, 뭐 묻지마 살인사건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지적을 합니다. 그럴 때 가만히 보면 어린 시절에 선생님에게 어, 학대를 당하고 부모에게 학대를 당하며 사회에서 소외받으며, 그러니까 그 누구도 사실은 어떤 범죄에 대하여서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특별히 더욱더 그리스도인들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되며 지도자들은 반드시 그 모든 공동체의 책임을 자기가 진다라는 것. 그리스도인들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존중하는 사람. 인간을 하나님도 존중해야 되지만 하나님도 경외해야 되지만 인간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제 다음 사례를 보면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나가서 적군과 싸웠어요. 승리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전리품들을 주셨는데 그 중에 많은 전리품 중에 제일 귀한 것들이 여자와 아이 아닙니까? 그래서 사로잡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 포로 중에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연연했다. 마음에 사랑하게 되었다. 그래서 아내를 삼고자 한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전쟁 포로는요, 사실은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벌레 같은 존재고 가구 같은 존재예요. 쓰다가 버리는 존재예요. 그리고 나의 그냥 소유물일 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네가 만약에 아내를 삼고자 한다면 십이 절 보시면요, 집으로 데려와라. 어디 다른 데가 아니라 네 집으로 데려오는데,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십삼 절에는요, 포로의 의복을 벗기고. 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민다. 그리고 의복을 벗겨서 새로운 의복을 입힌다. 이건 그 포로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쟁을 치렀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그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옛 삶을 벗어버리게 한다. 옛 삶을 벗어버리게 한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 들어간다. 그, 그 여자를 사랑해서 지금 결혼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을 정리할 수 있도록, 그 사람의 삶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한 달이라는 시간을 두고 난 이후에 네가 합방을 해라. 거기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인격적인 대우인 것입니다. 지금 시대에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이렇게 대하는 것도 힘들지만 고대 시대의 전쟁 포로다. 아무런 보호자도 없고요. 내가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내 손에 죽어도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가 만약에 그런 아내를 삼고자 하냐? 그러면 너와 똑같이 동등하게 대해라. 동등하게 대해서 네 집으로 데리고 오고 옛 삶을 벗어버리도록 하며 그리고 그의 마음을 정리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 난 이후에 아내로 맞이해라. 그런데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여자에 대해서 마음이 사라졌거든. 네가 마음대로 가게 하되 결코 다시 돈을 팔, 받고 팔지 말, 종으로 삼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을 인격적인 대우, 그리고 네 아내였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내로서 보내줘라 이렇게 말하면서 정말 연약하고 벌레 같은 존재에 대한 인격적 대우, 인간적 존중, 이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면 하면 안 돼요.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고 자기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고 이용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나중에 내 마음이 싫어졌어요. 그러면 어차피 내 종이었으니까, 어차피 내가 포로로 내 전리품이었으니까 이걸 그냥 돈 주고 팔면 얼마, 얼마나 많은 돈을 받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그래서 자기가 지금 이 자기의 이 성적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이 여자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자기 이익을 더 얻기 위하여 이 여자를 사용하는 그러한 사람을 사용하는 그러한 일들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모두 존귀하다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람을 존중해야 된다. 그것도 보잘것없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벌레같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을 존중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제 아까 전에 봤는데도 십오 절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어떤 사람이 아내를 돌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건 불행의 시작입니다. 아내 하나 있는 것도 힘든데 괜히 둘 뒀다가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받고, 예, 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또 그냥 순리대로 됐으면 좋, 좋겠는데 내가 사랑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있는데 두, 둘 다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미움받는 자가 먼저 아들을 낳았단 말이에요. 장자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에게 이제 기업으로 나눠주는 날, 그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아라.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다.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다. 그럼 한번 보세요. 내가 아내를 둘 취했는데 이 사람 더 사랑해요. 이 사람이 이제 싫어. 근데 이 사람이 먼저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 얘가 장자잖아요. 근데 내 마음은 다 이 아들한테 있단 말입니다. 내 소중한 것, 지금까지 내 평생 모아왔던 것들, 그리고 장자의 권리, 그리고 나의 그 이후를 이어갈 것을 내 사랑하는 아들한테 주고 싶지, 내가 별로 사랑하지도 않는 이 아들한테 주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내 심정은 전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정하신 것은 무엇이죠? 참장자에게 장자권을 주고 내 모든 소중한 것들을 주라는 거예요. 살다 보면 이런 때가 있습니다. 내 심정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감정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집에서 누군가를 어, 가정에서 생활하다 보면 사실은 하나님이 정한 것과 내 마음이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는 이렇게 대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이렇게 대해요. 내 좋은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고 내 싫은 사람한테는 하지도 않고, 내 심정이 그렇게 된단 말이죠. 인간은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어? 근데 왜 어, 이삭은 왜 둘째 야곱에게 그 기업을 물려줬습니까? 첫째가 어, 에서가 첫째인데 왜 장... 하나님께서 그, 그 집안은 그렇게 정하셨잖아요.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라고 했어요. 근데 이삭의 마음은 어땠어요? 에서에게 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정한 대로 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내 감정을 따라 내 심정을 따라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처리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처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 케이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십팔 절을 볼까요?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요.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않아요. 부모가 아무리 말하고 징계, 훈계를 해도 듣지 않고 그 다음에 징계를 했는데도 순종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떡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저는 너무 무서운 말씀이라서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시작.
그 성읍 장로들은 말하기를 그의 이 자식이 완악하고 패역하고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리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아들이 있는데 너무 패역해요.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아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습니다. 징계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장로들에게 데리고 가고 그 성읍 사람들 전체가 나와서 돌로 쳐 죽여서 본보기를 보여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건 뭐죠? 악을 제하라는 거예요. 어떤 악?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 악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절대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 그리스도인들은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오계명에 나오는 부모예요. 그런데 우리 모든 믿음의 조상들은 부모에게만 국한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모든 권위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나라의 지도자에게 순종하라는 말이기도 하고 교회의 지도자에게 순종하라는 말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부모에게 순종하고 지도자에게 순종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이 권위를 만드신 하나님을 순종한다라는 증거를 보이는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그리스도인들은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사람이 만일 죽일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이렇게 번역할 때 나무에 죽일 죄를 범했는데 나무에 달거든, 뭐 달게 되거든 이게 아니고 사람이 죽일 죄를 범하면 그를 반드시 죽여 나무에 달아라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사람이 죽일 죄를 범하면 나무에 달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나무에 달아라고 말씀하십니까? 결국 죄는 수치를 당한다는 것을 드러내고 죄의 결국이 이렇게 비참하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그래서 죄는 결국 드러내야 된다. 죄를 드러나게 하세요. 저 사람이 죽일 죄를 졌어요. 그러면 반드시 그 공동체와 그 법적 절차를 지켜야 되는 사람들은 그를 죽여서 그를 나무에 달아서 죄를 명백하게 드러내고 그리고 수치를 당하게 하며 죄의 결과가 이렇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십이, 이십삼, 어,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그렇게 해서 죄를 드러내고 죄를, 죄를 정하고 그리고 수치를 보이며 죄의 결과를 보여주고 난 이후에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아라. 바로 내려라는 거예요. 그날의 장사에서 바로 내려라. 왜요? 기업으로 주시는 땅이 더럽혀지기 때문에. 그래서 즉각적인 죄의 처리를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는요, 반드시 우리 삶의 수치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죄는요, 너무나도 처참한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일 죄를 지은 자들, 이스라엘에서 죽일 죄 공개적으로 드러내라. 그러나 빨리 처리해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상생활 속에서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하나님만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벌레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존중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요, 일을 처리하거나 무엇을 결정할 때마다 내 심정이나 내 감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해야 하며, 그리고요, 권위에 순종하고 죄를 정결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좀 더 깊이 묵상하다 보면 더 깊은 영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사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더 깊은 영적인 은혜가 무엇인가? 그 두 번째는 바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알아라 라는 거예요. 지금 이 사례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다섯 가지 지침들은요, 지키기 어려운 것이기도 하고 거의 지켜지지 않았고 어떤 것은 아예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떤 공동체가 책임집니까? 하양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행복한 우리 교회가 책임지려고 할까요? 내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책임지려고 할까요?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목사가 책임지려고 할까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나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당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일단 희생양부터 찾는 게 인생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전체 책임이 있다. 너, 너도, 나, 나는 그, 나는 그 부서가 아니었는데? 어, 나는 그 영역 아니었는데? 아니, 우리 공동체 전체 책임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책임을 통감하면서, 아, 이건 내가, 나도 책임이 있어. 그리고, 그래, 내가 책임져야 돼. 결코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지금도 연약한 사람들 많아요. 누가 존중합니까? 누가 인간 대접합니까? 누가 정말 나처럼 대합니까? 내 집에 모시듯 누가 그렇게 하냐는 말이에요. 전쟁 포로인데 아무도 보호자도 없는데 누가 그렇게 하냐는 말이에요. 누구도 존중하지 않습니다. 인생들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아예 무시하죠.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괜히 내가 상관했다가 어떻게 되려고 무시해버립니다. 존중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요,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내 뜻이 다르면 내 심정대로 하지. 아, 내 사랑, 평생 결국 내 기업을 줘서 장자권을 해가지고 이거 내 평생 이어질 것인데, 그런데 그걸 어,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저 아들한테 주란 말이냐. 내가 이거 어떻게 모은 재산인데, 이거 이 일을 내가 어떻게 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행하기보다는 내 심정, 내 감정대로 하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더더욱 네 번째 사례는요, 유대인 공동체에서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어요. 기록이 없어요. 패역한 아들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술에 잠긴 아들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근데 그 어떤 부모도 아무리 패역해도 자식 장로들한테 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돌 던져 죽이도록 내준, 한 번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네 번째 사건. 그리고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죄를 명백하게 드러내고 회개하고 처리하지 않아요. 계속 감춥니다. 자기 안에 있는 죄를 계속 감춰요.
그리고요, 그리고 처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이 다섯 가지 사례는 그 누구도 실행하기도 어렵지만 거의 실행하지 않았고 아예 실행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실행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누군가의 범죄, 그것으로 인하여 공동체 전체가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속죄하기 위하여서, 그리고요, 벌레 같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 사랑받고 그리스도와 동등한 존재의 신부가 되게 하기 위하여서, 그리고요, 심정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받아들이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들 되고 나서 여러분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한테 영원, 영원한 기업을 줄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에 맞게 행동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정대로 하신다면 우리한테 기업을 주실 그런 자격이 있냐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기업을 약속하신 대로 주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자기 아들을 장로들에게, 백성들에게 내어줘서 죽임당하게 하셨어요. 다시 십구 절 가볼까요? 그 부모의, 어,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리고 이십일 절요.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패역한 아들이라도 이스라엘 중에는요, 그 어떤 사람도 자기 아들을 내놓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의 죄책을 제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신부 삼으시며 저와 여러분을 아들 삼아 기업을 주시기 위하여서 패역한 아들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거룩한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장로들과 백성들 전체가 예수를 죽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하면 그를 죽여 나무에 달아라. 우리가 죽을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두셨고 그를 나무에 달아서, 달으셨습니다. 저주받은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요. 내려서 죄를 처리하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율법들을 실행하셨고 완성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죄의 책임, 누군가의 범죄, 아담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나하고 상관없는데 내가 뭐 했는데 나는 그 사람 알지도 못하는데, 근데 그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지어지게 된 죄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시고 그것을 제거하시며 벌레 같은 우리를 그의 신부로 삼으시며 정말 하나님께 어떤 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심정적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대로 영원한 기업을 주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패역한 아들이 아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거룩한 자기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저와 여러분이 용서를 받고 신부가 되고 영원한 기업을 지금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요? 그 일상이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 일상 속에서의 우리의 삶이 결국 우리가 귀로 듣던 하나님의 은혜를 실제로 알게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무엇인가를 책임져야 하고 책임지는 상황 속에 있을 때, 그리고 책임지기 싫은 그때에 우리의 모든 죄책을 책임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을 볼 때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함부로 대하는 내가 폭로될 때마다 이것보다 더 못한 나를 신부 삼으셨던 그분의 그 크신 은혜, 나를 연연하셨던 그분의 그 크신 은혜, 그것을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요, 심정적으로 정말, 정말 하기 싫은 그런 상황들, 정말 하나님의 뜻과 내 뜻과 맞지 않은 그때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에 하나님은 자기의 심정대로 하지 아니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영원한 기업을 주셔서 나에게 여전히 아들의 권세를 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는 우리 자녀를 볼 때마다, 소중한 것들을 볼 때마다 이거 결코 나는 내놓지 않는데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으신 그 크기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죄를 숨길 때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라고 우리의 죄를 정하시고 그 죄를 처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때서야 깨닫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기 때문에 일상은 그렇게 소중한 것이고, 또 일상이 그렇게 소중한 이유는 바로 그 속에서 이제 우리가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이 모든 은혜들을 일상 속에서 깨닫고 일상 속에서 실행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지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셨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신 삶 그대로를 따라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영역도 바로 일상이기 때문에 일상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루 살아가시면서 만나는 일 속에서 그리스도는 어떠하셨는가, 하나님은 내게 어떠하셨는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